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측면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산다는 것, 빛의 자녀답게 산다는 게 그게 녹록치 않은 삶인 것을 우리는 여실하게 증명해 내었고, 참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는 그러한 모습도 우리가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빛의 자녀답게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었던 그 이유가 나오고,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오늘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받은 바 사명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얻고 영성이 생기는 것을 오늘 이 한 말씀 속에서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오직이라고 하는 말씀은 이것만이, 이것만이 답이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오직, 다른 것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재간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기도하면 된다면서요. 말씀을 많이 보면 된다면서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론을 펼칠 수도 있겠지만, 기도도 성령께 사로잡혀서 깊은 그런 은혜 속에서 하는 기도여야 하고, 말씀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우쳐 주시는 그런 말씀을 받고 우리의 심령이 깨지고 변화되기 전에는 성경 많이 읽었다고 기도 많이 한다고 저절로 되는 법은 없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그런 과정들을 성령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쉽게 풀어내기 위해서 먼저 술 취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 성령 충만함은 마치 술 취함과 같은 건가 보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술 취한 사람들 보면 정신은 있는데 자기 뜻대로 몸을 움직이지 못해. 그렇다고 해서 자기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움직이긴 움직이지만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렇게 몸이 움직일 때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때는 그 술 취했기 때문에 용기가 생겨가지고 하지 못했던 그런 말들도 이 술 취한 사람이 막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가끔 이 술 취한 사람이 막 힘쓰는 걸 보면 평상시 저렇게 힘쓰지 못하던 사람인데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순간적인 그런 힘을 막 쓰는 사람들도 우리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것처럼 성령 충만함이 그런 거다라고 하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술 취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라고 하는 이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한 것을 보면 그 시대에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그저 이 술 취한 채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자연스러웠던, 그냥 익숙했던 그런 광경이라고 하는 거죠. 이 윤리적인 면으로 이 술 취하게 됨으로 인해서 부도덕한 그런 일도 행하고 허랑방탕한 그런 삶을 계속 이어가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술 취함인데, 이 에베소의 역사와 그 문화적 배경을 우리가 조금 이해하면 조금 다른 시각에서 이 술 취함이 이해되어질 수가 있어요. 에베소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냐? 어, 신전이에요. 신전. 아데미 신전. 음? 그 아데미 신전, 그 신전의 모든 그 에베소 사람들이 다 마음이 연결되어 있고 삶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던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이 신전에서 날마다 드려지는 그 제사에 거기에는 반드시 술이 들어가요. 술이 들어가서 술에 취하고, 그래서 그 술 취한 김에 춤을 추고 그 술 취함을 사람들이 나와서 막 다니면서 자랑스러워했어. 왜? 나는 신에게 내 할도리를 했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 사람들이 이 술 취한 모습을 자랑스러워까지 하고 술 취한 그런 모습으로 어, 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그 문화적인 배경을 우리가 조금 이해하면 이렇게 그 아데미 신전에서, 응? 다이아나죠. 영어로 표현하면 다이아나 그 신전에서 그 세계 불가사의 중에 한 가지가 이 다이아나 신전이 어떻게 이렇게 크게 지어질 수 있었을까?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지을 수가 있을까? 그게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잖아요. 그럴 정도로 고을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 신전은 대단히 컸어요. 그러면 완전히 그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내가 얼만큼 신에게 최선을 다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따라 자랑스러워했는데 그 자랑스러운 모습이 이 술 취한 모습과 정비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 취함은 바로 그런 의미로 자랑스러워하기도 하고 또 그 술 취함 때문에 사실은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문란해져요. 그리고 술 취함 때문에 사람들이 방탕하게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것 정도는 신을 섬기는 그런 과정에 얼마든지 용납이 되는 그런 도시가 바로 에베소서였습니다. 에베소 도시였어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너희들의 그 삶이 이렇게 신에게 그렇게 제사드리며 술 취해지시고 그 술 취함 때문에 비틀거리며 다니면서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모습처럼 너희들은 더 이상은 그 우상에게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 술 취함과 이 성령의 충만함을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 거죠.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 어, 술이 그 사람을 지배하는 것처럼 성령께서 성령 충만해지면 그 사람을 지배하는 것, 그것은 똑같아요. 그런데 그 결과는 다르죠. 술 취하게 되면 무절제하게 되고 방탕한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만 성령 충만하게 되면 절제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거룩한 행실이 뒤따르는 거죠. 누구에게 내가 온전하게 취해 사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먼저 이렇게 선긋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스러워하는 거고 성령의 온전히 지배를 받으며 사는 거고 그렇게 지배받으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열매 맺는 것은, 두드러진 것은 거룩함이에요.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거룩함이에요. 그리고 내면적으로 우리가 많은 열매들을 맺잖아요. 성령의 열매. 예? 그죠? 음. 오직 성령의 열매는 뭐 기쁨, 음? 그다음에 뭐 온유, 뭐 등등의 열매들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거룩함으로 나타나는 그 열매들, 그것을 우리가 맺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로서 맺어야 되는 그런 거룩한 열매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두 번째로 이 헬라 원문의 그 시제를 보면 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라고 하는 것은 현재 수동태 명령형이에요. 현재 수동태 명령형. 근데 헬라어에서 이 현재형 이것은 지금 받으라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받고 내일도 받고 언제나 현재야. 언제나 현재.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같이 받는 거예요. 계속 성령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 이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매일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자칫 오해하기 쉬워. 성령이 무슨 마치 어떤 물체처럼 생각이 되고 어떤 우리의 몸에 채워지는 어떤 그런 부피를 채우는 어떤 그런 신비로운 그런 존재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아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삼위예요. 삼위일체 중에 한 위가 바로 성령님이잖아. 그러니까 인격적인 분이에요. 우리와 인격적인 그런 교제를 하시는 그런 분이고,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완전히 사로잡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께 사로잡히지 못하고 성령께 사로잡히지 못하고 자꾸 세상으로 나가려고 들어요. 그 다음에 세상의 그 풍속을 따라 살려고 들어. 그리고 세상과 적절하게 즐기면서 죄를 범하면서 살아요. 그러면 성령께서 근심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고, 그러면 이런 표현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하여튼 성령께서 떠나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성경에도 있는데, 처럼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매일 오늘 충만했으면 내일도 충만해야 되고 모레도 충만해야 되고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늘 성령 충만해야 돼. 그게 현재형이에요. 두 번째는 수동태야. 수동태는 내가 막 애를 쓰고 노력한다고 그 성령을 받는 게 아니야. 내가 어떤 응? 무슨 공적을 행했기 때문에 주시는 그런 성령이 아니에요. 성령은 그냥 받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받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구해야 돼. 구해야 돼. 구해야 된다고 매일같이 구해야 돼요. 아침마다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돼요. 오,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지금 내게 오시옵소서. 오늘도 내게 충만하게 임하셔서 나를 온전히 사로잡으시고 나를 주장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해야 돼요. 수동태라고 하는 건 받아야 되는 거니까 늘 구하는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늘 구하는 생활. 성경에 그런 표현 있죠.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지, 주는 부모가 없다. 하물며 천부께서 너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그건 저희들이 받을 성령을 일컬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은 인간의 부모들도 자식이 구할 때는 좋은 것으로 주는데, 하나님이 하나님께 구하면 가장 최고의 좋은 것, 그걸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성령으로 채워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이 말씀. 그래서 성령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인 줄 알고 성령을 구해야 돼요. 구하는 생활을 해야 돼요.
그리고 명령형이다. 명령형이다. 명령이라는 건 군대 용어인데 이 명령에 대해서 무슨 다른 이견이 있을 수 없어요. 내가 왜 성령 받아야 돼요? 나 지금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데 굳이 내가 성령 받지 않아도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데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된다는, 그냥 성령 받으라 그랬으면 그냥 받는 거예요. 이걸 사양해서도 안 되고 거부해서도 안 되고 그냥 무조건 받는 거예요. 반드시 받아야 돼. 반드시. 이 성령 없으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없다라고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령을 내가 구하고 반드시 받아서 성령이 주도해 가시는 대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순종의 그런 자세를 취할 때 이 명령이 명령으로서의 가치가 드러나는 것처럼 성령을 내가 충만하게 받고 순종하며 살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 여기 시제 가운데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 받은 모습은, 두드러진 모습은 어떤 건가? 여기 보니까 화답하며 노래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며 복종하라 라고 하는 그런 분사로 계속해서 이 말씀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시로 화답해라 그랬는데 이 시는 구약의 시편과 시 형태의 새로운 노래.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시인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그런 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시를 쓴 것, 그것이 또 노래가 되면 그건 언제나 성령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그 찬양과 그 시가 크게 도전을 주고 성령 그 감동이 그 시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거죠. 찬미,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게 찬미예요. 신령한 노래 그랬는데 이건 성령의 영감으로 만들어진 노래, 성가. 우리가 이게 부르는 찬송가는 영어로 hymn 그래요. 근데 찬양대원들이 부르는 그 찬양은 anthem이라 그래요. 바로 그 anthem, 성령의 감동함을 입어서 만들어진 그 노래. 그래서 모든 찬양대원들이 잘 준비해서 불려지는 그 노래, 그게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신령한 노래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처럼 하나님의 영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면 이렇게 화답하게 돼요. 화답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한다 그랬잖아. 그죠? 화답한다. 예. 내가 성령 충만한 걸 뭘로 알 수 있느냐? 이게 화답하는 거야. 그냥 나 혼자 간직하고 있질 못해. 그냥 이걸 내가 어, 쏟아내야만 돼. 그걸 또 듣는 사람이 자기도 거기에 맞추어서 같이 쏟아내는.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그런 모습의 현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나누는. 그리고 하나님만 찬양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이런 찬양은 우리 심령을 울려요. 심령을 흔들어대고 울려서 그 어, 감동 속에 나오는 그런 찬양. 어떤 사람이 노래할 때 내 가슴이 막 뜨거워져. 그 사람이 뭐 눈물을 흘려서가 아니야. 그냥 그 사람이 부르는 그 찬양의 음색 자체가 그렇고 그 가사가 그렇고 안 들렸던 가사가 그 사람이 부르는데 내 가슴을 막 후벼 파고, 그건 성령께서 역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면서 찬양을 할 때에는 듣는 사람들에게 큰 도전을 주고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드러진 성령 충만한 삶의 모습은 감사하는 거예요. 또 어떻게? 범사에 감사한다. 모든 일에 감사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성령이에요. 성령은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하고 기쁨의 성령인 것을 우리에게 항상 두드러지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한 모습은 어떤 건가? 복종하는 것. 피차 복종하는 것. 내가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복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는데 내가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모습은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순종하는 거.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이 순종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고 시소에 이쪽에 순종이 있고 이쪽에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항상 이 순종이 가장 무거움을 나타낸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 충만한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면서 이렇게 매사에 이렇게 순종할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는 주의 교역자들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정말 성령 충만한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어린아이가 얘기하는 그 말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거든 그 어린아이에게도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순종의 사람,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그런 삶의 두드러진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존재임을 스스로 이렇게 자각하고 남은 인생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